며칠째 미세먼지 때문에 뿌연 하늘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황사까지 더해져서 공기가 종일 탁하겠습니다. 전국적으로 공기질이 나쁨에서 매우 나쁨 수준이 예상되는 만큼 불필요한 외출은 가급적 삼가주셔야겠습니다. 오늘 아침과 낮 기온은 어제와 비슷해 포근한 가운데 특히 남부지방은 낮 기온이 20도 가까이 오르겠는데요. 다만 일교차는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기압골의 영향에서 차차 벗어나 중국 북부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오늘 중부지방의 아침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겠지만 남부지방에서는 어제보다 4에서 6도 올라 10도 내외가 되겠습니다. 낮 기온은 햇볕에 의해 기온이 오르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15도 내외로 포근하겠는데요. 특히 남부 내륙에서는 20도 내외로 오르는 곳도 있겠습니다. 한편 어제 중국에서 발원한 황사의 영향으로 서해 5도와 강원 영동 북부에는 황사가 관측되고 있는데요. 아침부터 오전 사이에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확대되겠고 그 밖의 지역에서도 영향을 받는 곳이 있겠으니 외출하실 때는 황사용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셔야겠습니다. 또한 강원 영동과 경북 북동산지, 경북 동해안에는 오전까지 강하게 바람이 부는 가운데 특히 강원 산지에는 최대 순간 풍속이 초속 20m 이상으로 강하게 불겠는데요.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해상 곳곳에는 비 소식이 있는 가운데 물결은 0.5에서 2.5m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는데요. 다만 동해 먼바다에서는 물결이 최고 3m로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일교차가 큰 날씨가 이어지겠으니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고요. 목요일과 금요일에는 제주에, 토요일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한 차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공기가 많이 탁한 만큼 노약자와 호흡기 질환자분들께서는 외출을 자제하는 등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